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앱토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트럼프 당선과 함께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접근해야겠습니다. 한편 앱토스는 최근 투자심리 개선과 함께 추세를 끌어올리며 매물대 상단 안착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으로 당분간은 허니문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지금부터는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백 퍼센트 먹을 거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 대선 이후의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한때 칠십육 점 사 케이까지 치솟으며 최고가를 갈아치웠는데요. 한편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경우 강한 하방 압력이 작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대체적으로 모든 알트코인들이 좋은 흐름을 좀 보였는데요. 강하게 반등을 하면서 그동안 잃었던 시세를 되돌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 되겠는데요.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안착을 해야만 추가 상승분, 이렇게 과대 낙폭이 나왔던 부분을 메워주는 overshooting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진입 타점을 신중하게 저울질 하셔야 되겠는데요. 우선 현재 라인에서 바로 진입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죠. 한 번 정도 눌렸다가 갈 수 있는 자리에서 직전 저점 라인, 이 라인보다 높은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치고 올라갈 때 빠르게 진입을 한 이후 이 라인을 돌파해 줄 경우에는 추가 상승분 기대하면서 나머지 물량 홀딩, 혹은 이 매물대 상단에 안착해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일단 정리를 했다가 다시 한번 이 라인 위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가는 이런 자리에서 재진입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런 저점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이라면 이 라인에서 한 번 정도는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눌렸다 갈 수 있는 자리에서 재진입 타점 노려주시면 더욱 좋은 수익률로 보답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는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매우 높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의 흐름이 한 번에 좋아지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 충분히 치고 올라가고 가격대를 잘 방어를 해주면서 도미넌스가 낮아지게 될 경우에는 시중에 풀려있는 유동성 물량이 앱토스라든가 아비트럼, 에이다 등 전통적인 메이저 코인들로 쏠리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상승 랠리가 오면서 매우 강한 흐름 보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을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가 향후 투자의 주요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오랜 기간 저점에서 횡보하며 반등을 노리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